이 시방 이 세상이 존나 부조리해. 오 이러 오 이러.
그 권위, 다시 말해 카리스마는 어디서 나와요? 그건 확신에서 나와. 확신이 결단을 내릴 수 있게 만들어. 결정에 따른 책임도 질 깡이 생기는 거야. 그 확신은요, 허세가 아니에요. 실력과 통찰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 영어 표현 중에 He knows what he's doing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자기가 뭘 하는지 아는 사람이다. 다시 말해서 내가 하는 일에 판세를 읽을 수 있는 레벨이 되는 사람만이 확신을 가질 수 있고요. 권위를 얻을 수 있고 리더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강한 남자예요. 자, 자신이 강한 남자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람들이 널 믿을 수 있는가? 또는 너와 함께하는 여자는 널 믿을 수 있는가? 여자가 아무리 시대가 바뀌고 주체적이고 자기 주도적이라 하더라도 살다 보면은 연약해지는 순간이 오기 마련입니다. 그게 임신과 출산일 수도 있고요. 육아를 해야 하는 짧지 않은 기간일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사이에 다가올지 모르는 견디기 힘든 삶의 위기들일 수도 있어. 이런 위기의 순간에 그 여자의 입장에서 당신은 믿고 기댈 수 있는 리더의 그릇을 가진 남자예요? 당신의 팀은, 당신의 동료는 당신을 믿을 수 있어? 그 위기의 순간에 냉정하게 판을 읽어요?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A부터 Z까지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요? 자신이 맡은 일이나 전문 분야에 대해서 패턴을 읽어낼 정도로 그 모든 과정이 홀로그램처럼 눈에 보여요? 그래서 스스로 내린 결정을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여자들한테 잘못을 코앞에서 지적할 수 있어? 당당하게? 그래서 여자들한테 사랑받기 이전에 인간적으로 존경심이 우러나오는 그런 남자입니까? 이렇게 던질 수 있는 질문은 많아요. 자, 당신이 남자고 전쟁터에 나갔다면은 나를 이끄는 리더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 또는 같은 전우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를 제일 먼저 걱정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이 강한 남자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2030 남성들이 이 남성성을 빨리 되찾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전 세대의 마초이즘에서 계승할 건 계승하고 버릴 건 버려야 돼. 그러니까 남자다움에는 소중한 가치들이 되게 많아요. 저돌적이고 포기하지 않고 대범하게 헤쳐나가는 힘이 있습니다. 저는 모든 사회 문제의 책임은 각 개인한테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각 개인이 강한 남자로서 자신의 삶의 소명과 목적을 따라간다면은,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다면은, 그러니까 일상에서 그런 것들을 다 행한다면은 페미들도 깽판을 칠 틈이 없어. 페미들의 깽판은 사실 남자들이 허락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 사회에 건전한 질서를 가져오는 거는 남자들입니다. 여러분이 그거를 깨달아야 돼요.
예방접종을 시킨 거야. 여러분이 갑자기 내년 대선 돼가지고 분열된 모습을 보고 멘붕이 와서 막 오 이렇게 하지 말라고 미리 알려준 거예요. 혐오를 퍼뜨리면서 막 우리 세금으로 월급 받아먹는 그 아줌마들 다 실직자 만들었다 치자. 우리 소원대로 페미들을 다 개박살냈다 칩시다. 그럼 여러분들한테 남는 게 뭔데? 여러분은 여전히 남자고, 여러분은 여전히 인생에서 해결해야 될 숙제가 있고, 여전히 여자 문제가 있고, 여전히 돈 문제가 있다고. 인생이 달라진 게 없어. 그 뭐가 남는데 존나 공허하다고 페미들 이렇게 뚫겨 패면은. 아, 페미들을 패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난 패야 된다고 생각을 해. 근데 그게 메인이 돼가지고 거기에 막 목숨 걸고 거기에 인생과 청춘을 바치면은, 그래 여러분의 아젠다가 성공했다 치자. 그럼 뭐가 남냐고. 인생의 모든 걸 걸고 할 문제가 아니에요. 알아요. 여러분 그 마음속에 응어리진 분노를 압니다. 이 시방 이 세상이 존나 부조리해. 나도 20대 때 느꼈어. 제가 영적 아나키즘에 대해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은, 저는 20대 초반에 22살에 나는 아나키스트였어요. 진짜 진짜 진지하게 아나키스트였어. 근데 내가 왜 지금은 질서주의자 이런 제도주의자가 된 줄 알아요? 내가 진지하게 아나키스트였기 때문에 지금 제도주의자가 된 거야. 항상 우리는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 때를 기다려야 돼.
때를 기다리면서 사회 각계각층에 여러분이 성공을 하십시오. 우리는 시대정신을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이 모든 사회가 우리가 30, 40대가 됐을 때 시대정신이 페미니즘에 대해 동의하지 않는 시대정신을 만들어내면 돼요. 지금은 실력을 키우십시오. 하루아침에, 1년 아침에 불과 다음 대선 안에 페미니즘을 뚫겨 부수겠다고. 아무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사랑하고요. 물론 여러분이 남자기 때문에 제가 말한 사랑은 굉장히 비즈니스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20대 땐 찌질해도 돼요. 여러분 지금 막 의기소침하지 마요. 신입생들 막 복학생 선배들이 다 뺏어가잖아. 자기 여자친구들. 여러분이 20살, 21살이어서 그런 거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 멀리 봐요. 여러분 30이 아저씨 같아요? No. 여러분 40이 아저씨 같아요? No. 여러분 20대는 찌질하고 병신 같은 겁니다. 남자는. 남자의 섹슈얼 마켓에서 최고의 가치는 40대야. 30대랑 30대 중후반이랑. 그리고 전 지금 30대 초반이어서 나 지금 할 일이 졸라 많아요. 그래서 <laughs> 저는 이제 유튜브를 못 찍어요. 만약에, 정말 만약에 페미니즘이 새로운 개소리를 해. 막 새로운 또 이론과 새로운 명칭을 들고 나왔어. 근데 아무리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야, 이 논리를 내가 각개격파를 할 수가 없다. 이 논리에 좀 반박을 해주세요 하는 건 저한테 이메일로 보내요. 그래서 내가 보고 이건 좀 신박한데, 야, 이건 좀 반박할 가치가 있는데 하면은 가끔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제가 사회적으로 자리를 잡고 성공을 한 다음에 유튜브를 다시 찍을게요. 제가 30대 후반, 40대 중반이 됐을 때 그때 새롭게 자라날 20살, 20대 남성분들의 롤모델이 될 수 있고, 지금부터 저는 열심히 제 인생을 살겠습니다. 여러분도 각자 여러분의 path and purpose, 여러분의 길과 목적을 위해서 헌신하시길 바랍니다.
본청에서 나왔습니다. 박경서 씨. 저는 광고라는 사람입니다. 그런 양반 모릅니다. 학고 새끼 아닌가요? 혹시 보면 전해주세요. 차를 한자 배틀하자고. 본청에서 나왔습니다. 박경서 씨. 계십니까? 본청에서 나왔습니다. 박경서.